더워서 입맛 없는 요즘
제철에 먹으면 더 맛있는 오이소박이 쉽게 바로 만들어 볼게요. 깨끗하게 씻은 오이는 꼭지를 잘라주고요. 오이 10개는 3등분해서 썰어줄게요. 그리고 오이 끄트머리 조금 남기고 십자 모양으로 칼집을 내줄게요. 굵은 소금 2줌 넣고 뜨거운 물은 오이가 잠기도록 넣어서 1시간 정도 절여줄게요. 절이는 동안에 오이소박이 소를 만들어 볼게요. 일단 당근은 가늘게 채 썰어줄게요. 부추 반단을 3에서 4cm 정도로 썰어줄게요. 원래 오이소박이 하면 더 짧게 자른 게 정석인데 전 오이소박이에 들어간 부추 먹는 걸 좋아해서 조금 길게 썰어요. 정석대로면 2cm 길이로 짧게 하셔도 돼요. 이제 양념장 만들어줄게요. 다진 마늘 2스푼, 양파 반개, 올리고당 3스푼, 멸치액젓 3분의 2컵, 새우젓 1스푼, 갈아 만든 배 반컵, 고춧가루 1컵 반, 마지막으로 소금 1스푼 넣고 이렇게 갈아줄게요. 부추랑 당근을 양념장에 버무려서 숨을 죽여줄게요. 오이는 잘 절여지도록 위아래 뒤집어주고 숨 죽은 부추는 오이에 넣어주기만 하면 완성이라 너무 쉽죠. 속 채운 오이소박이는 통에 담아서 바로 먹어도 되고 다음날 믿고 먹어보세요.
양식 레스토랑에서 실제로 사용한 오이피클 레시피로 바로 만들어 볼게요. 깨끗하게 씻은 오이 6개는 피클로 만들면 약간 수축하기 때문에 1cm 두께로 도톰하게 썰어줄게요. 물 1리터에 소금 54g, 설탕 1컵 반, 그런데 달콤한 맛 좋아하면 2컵 넣어도 돼요. Pickling spice 6g 정확하게 계량해서 넣고 끓여줄게요. 팔팔 끓었고 설탕도 다 녹았으면 불을 끄고 식초 1컵 반 넣고 오이 담은 통에 부어줄게요. 오이가 잘 잠기도록 정리 한번 해주고 뚜껑 덮어서 3시간 동안 상온에서 식혀줄게요. 3시간 후면 약간 초록빛이 돌거든요. 냄비에 피클 물만 걸러서 다시 팔팔 끓여줄게요. 피클통에 pickling spice만 걸러서 통에 부어주고 3시간 동안 상온에서 식혀서 냉장고에 넣고 다음날 믿고 먹어보세요.
오늘은 오이 무침 만들어 볼게요. 고명을 쓸 당근을 도톰하게 채 썰어줄게요. 양파 반 개도 도톰하게 채 썰어주고 오이 손질은 굵은 소금으로 문질러서 가시를 없애도 되고 칼등으로 살살 긁어서 가시를 제거하셔도 돼요. 편한 방법으로 하시면 돼요. 손질한 오이 한 개는 반으로 갈라서 1cm 간격으로 어슷하게 썰어줄게요. 계산하기 쉽게 오이 한 개 기준 오이무침 양념장 알려드릴게요. 설탕 반 스푼, 고춧가루 한 스푼, 그런데 매운맛 좋아하면 한 스푼 더 넣어도 돼요. 고추장 한 스푼, 식초 한 스푼, 마늘 3분의 1스푼 넣고 양념장을 잘 섞어서 만들어줄게요. 여기에 깨 조금 넣어주고 썰어둔 야채 넣고 살살 버무려주고 믿고 먹어보세요.